같이 일하던 언니랑 강릉을 가려고 언니를 데리러 왔습니다. 네, 십오 분 걸린다네요, 준비하는데. 아까 일 분 전에 왔으니까 곧 나오겠죠 뭐. 스타벅스를 들려서 음료를 받아가지고 갈 겁니다. 짠. 이거 reusable 컵이에요. Reusable 컵인데 그 color change reusable 컵입니다. 그리고 어, 보이시나요? 파랑파랑, 여기도 파랑파랑, 그리고 파랑파랑. 오늘 강릉에 가서 카페를 한 네 군데를 들릴 거고요. 물회 먹고 또 친구가 추천해준 버거집이 있어서 수제버거 먹으러 갑니다.
아, 내가 다 해놓고
내가 언니 앞에서 뭘 했는데?
다 하잖아.
무슨 소리야? 내가 언니 앞에서 뭘 했다고. 별짓을 다 하긴 내가 무슨 별짓을.
타기엔 너무 늦지 않나?
뭐가? 레스토랑도 있네. 아니지, 언니랑 나랑은 아직 목욕탕도 가지 않은 스타, 가는.
가야겠네.
아, 어, 사양할게요. 올. 오, 뭔데? 제비 있나봐. 애기가 울어. 아, 메뉴판 여기 있구나. 빵도 팔아요. 너무한 거 아니야? 뭐야, 여기 주택 아니야? 그냥 주택 아니야?
<laughs>
그냥 주택인 것 같은데? 더 이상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우와. 어, 티 판다, 티. 뭔데? 티포트.
응. 귀여워.
<laughs> 와, 이거 귀엽다. 걱정 인형이네.
걱정이.
너무 귀엽네. 아, 이건가 봐. 어, 여기 이것도 있어. 응. 귀엽다. 어, 언니 거울 안 보이지? 어. 너무 웃겨.
하면 안 돼?
응, 안 돼.
왜?
언니가 흘린 거 다 찍어서 올릴 거야. <laughs>
너무하잖아.
하트. 한가득이야, 한가득. 오늘 비 와서?
음.
딴딴. 이게 강어. 그리고 이게 오징어. 안녕.
이거 봐.
어. 야, 너 왜 내 손은 피하니? 어?
어, 어,
어이구, 어이구.
야옹아, 너 왜 내 손은 피해? 언니 손은 안 피하면서. 허, 얘 봐라. 야, 너 이렇게 사람 가리면 어떡해. 귀여워. 음. 이. 웅디팡팡. 아이고. 뭐야. 오. 음. 갈게, 안녕, 야옹아. 우리는 다음 카페를 가야 된단다. 날씨가 맑아졌어. 그럴만하다. 이거는 인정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다. 하늘이 저렇게 맑아지는 걸 보고서 인정을 하면 문제가 있지. 징동벨.
달고나 맛나. 처음 먹었을 때 딱 들어갈 때.
아, 어, 맞아. 아, 뭔가 섭섭한 느낌이지 않아요? 안 젖는다고? 잘 봐라, 저기 파도 오는 거. 저런데 안 젖는다고? 언니 무조건 젖지. 나는 다리에 닿겠지만 언니는 옷 젖는 거야. 저봐, 저런데? 건너갈 거야?
발 담그는 거 아니야?
발 담그는 거랑 언니 옷 위에 튀는 거랑 다르잖아요.
이미 초고추장도 튀었는데 뭐.
나는 발만 담그기를 원해.
가지 마!
어, 아닌 것 같아. 언니 혼자 갔다 올래?
뭐야?
내가 여기서 사진은 찍어줄 수 있어. 저 위에 올라가서.
나 존나 멀잖아.
<laughs> 한 이 정도 되거든요. 이 정도면 충분히 사람 나와.
너무 멀잖아.
그럼 어쩔 수 없지. 안 가는 걸로 하자.
뭐야, 성인아. 가자.
언니! 난 안 돼.
왜 안 돼?
와, 여기 너무 꿉꿉한데?
여기는 보헤미안 바오 카페에서 먹고서 여기 왔습니다. 여기서도 핸드드립을 먹어보죠. 차로 삼 분. 그니까. 얘도 그러인가 봐. 여기 삼 층까지 있나 봐요. 어? 생수다. 저분이 박이추님이신가 봐요. 대기실이래요.
아, 뭐야, 굉장히 열심히 그리고 있네.
<laughs> 이미 늦었어. 뭘 가려. 누군지 아무도 몰라. 네, 네, 그래요. 귀여워. 우리 복순이. 그리고 저기 꽃집. 근데 사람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마스크 쓰시고요. 예. 아, 쓸 거예요. 버거랑 사이드랑 음료 되게 많다. 그니까.
콜라는 펩시. 아니야, 근데 펩시 먹다가 코카콜라 먹으면 그 깊이의 차이가 나긴 해. 콜라가 더 맛있어. 펩시는 달긴 해.
또 모래사장이네. 저쪽에 계단 있어. <laughs> 그러게요. 아무렇지 않게 우리 둘 다 저 계단 볼 생각도 안 하고 <laughs> 이리로 내려가려 그랬어. 바다. 물이 너무 차가운데? 저랑 같이 온 언니는 아주 홍어에 신났는데. 아! 물이 너무 차갑다. 아이스크림. 참 일찍 찍는 중.
그러니까.
이게 그 저 오징어 애들이랑 있으면 걔네가 알아서 찍어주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안 찍는다. 그러니까 내가 뭐, 기억을 못해도 걔네가 알아서 찍어주니까.
아, 지대폰으로?
어. 그럴 필요가 없단 말이야? 너무 귀엽다. 그죠?
그러니까.
어, 그거 나도 구름 과자로 보긴 했는데. <laughs> 진짜 우리 보는 거 다 똑같다. 누가 아니랄까봐. 입구가 너무 귀여운데? 그니까.
커팅식이 있겠습니다.